보랏빛 가지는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기분이 들고 실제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한의학에서 가지는 가자라는 약명으로 불리고 열을 내리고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약재입니다. 민간에서는 천연 소염제로 사용될 만큼 항염 효과가 뛰어나고 여름철 식중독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잘못 먹으면 구토, 복통, 설사, 호흡곤란, 정신착란까지 일으킬 수 있는 무서운 채소로 돌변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가지 섭취에 주의할 점, 가지의 효능, 올바른 섭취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생으로 가지를 드셔보셨나요? 아린 맛을 느낄 수 있는데요. 솔라닌이라는 미량의 독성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솔라닌하면 싹난 감자가 떠오르실 거예요. 싹이 나거나 초록빛을 띠는 감자에는 솔라닌이 100g당 100mg을 함유하고 있는 반면 가지는 10에서 13mg의 솔라닌 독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감자에 비해서는 소량의 솔라닌이고 생가지를 샐러드에 넣어서 먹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소량이라도 독성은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데요. 솔라닌 독성은 사람에 따라 다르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옛말에 가지를 날 것으로 먹으면 입술이 부르트거나 이가 삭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또 혓바늘이 돋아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가벼운 증상이지만 모두 솔라닌 독성에 의한 증상입니다. 참고로 가지의 줄기와 열매에 비해 씨앗의 솔라닌 함량이 더 높습니다. 가지를 먹거나 만졌을 때 입술이 가렵고 두통이나 배탈이 있다면 가지 알레르기가 있는 것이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가지는 히스타민이 풍부한 식품인데요. 평소 알레르기 질환이 있어서 항히스타민제와 같은 약을 복용 중이라면 과잉 섭취에 주의해주세요. 가지는 대표적인 찬성질의 채소입니다. 가지가 항산화 식품이라고 해서 매일 즙으로 드신다거나 장기 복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체질이 냉하거나 냉증을 앓고 있다면 가지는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예로부터 가지는 땀띠로 붉어진 피부에 얇게 썰어서 얹어두면 피부가 치유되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열을 낮추는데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의보감에서 가지를 오래 먹으면 기가 흩어지고 만성병이 재발된다고 했는데요. 찬 성질 때문에 장기간 과량 섭취하는 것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반찬으로 즐기는 정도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가지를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요? 가지의 대표적인 효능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가지의 천연 색소 성분인 하이신과 나수닌은 혈관의 노화를 막아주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지방질을 흡수하고 혈관의 노폐물을 녹여서 배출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또한 가지 속 클로로겐산은 지방 분해와 연소를 촉진해 혈압, 당뇨, 고지혈증, 비만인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채소입니다. 그동안 가지 꼭지는 모두 버리셨나요? 만성적으로 입병을 앓고 있다면 꼭지를 버리지 않고 모았다 말려보세요. 꼭지를 말린 후 물에 넣고 15분 정도 끓입니다. 식힌 후 그 물로 가글을 해보세요. 천연 구강 세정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입속에는 각종 세균이 많아 충치, 치주염, 구내염과 같은 염증이 쉽게 발생하는데요. 말린 가지 꼭지에는 항염작용을 하는 스코폴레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해 입속 나쁜 균을 억제해줍니다. 안토시아닌 성분이 망막의 로놉신의 합성을 돕는데요. 체내 로놉신이 줄어들면 눈부심을 더욱 심하게 느끼고 시력 저하, 야맹증과 같은 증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체내 로놉신을 생성하기 위해서는 베타카로틴이 중요한데요. 가지의 속살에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껍질은 눈의 노화와 염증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풍부해 가지는 껍질도 섭취하시면 좋습니다. 그동안 가지를 어떻게 드셨나요? 익으면 물컹해지는 식감 때문에 가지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 이유로 최근에는 가지를 기름에 튀겨서 먹는 요리가 인기가 좋은 듯 합니다. 그런데 가지의 내부 조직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스펀지처럼 부드러운데요. 그래서 가지는 기름을 쉽게 빨아들이는 성질이 있습니다. 볶기만 해도 70초 만에 기름 83g이나 빨아들일 수 있습니다. 기름에 살짝 볶는 가지는 지용성 비타민을 흡수할 수 있어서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튀기는 것은 열량이 높아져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가지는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조리 방법에 따라 폴리페놀, 클로로겐산과 같은 항산화 물질의 함량이 큰 변화를 보였는데요. 실험은 세 가지 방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첫 번째는 가지를 삶았을 때, 두 번째는 쪘을 때, 세 번째는 전자레인지로 익혔을 때입니다. 생가지 100g에는 클로로겐산이 271mg이 들어있는데 물에 넣어서 삶았더니 2분 만에 클로로겐산 함량이 10분의 1 이상 감소했습니다. 전자레인지로 6분 조리하면 225mg, 10분 이상 조리하면 145mg, 14분 이상 조리하면 120mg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가지를 쪘더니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9분간 찌면 315mg, 12분을 찌면 375mg, 17분을 조리하면 335mg으로 클로로겐 함량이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실험 결과 가지는 가급적 쪄서 드시는 것이 폴리페놀, 클로로겐산, 심지어 칼슘까지 함량이 더 증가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가지 섭취의 주의사항, 꼭 드셔야 하는 분, 그리고 가장 좋은 섭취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